목소리를 하루빨리 청취하고 지역화폐 예산을 다시금 전면적으로 태도를 바꿔서 책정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어서 현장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중소상공인 살리기 협회 이정식 회장님 모시고 현장 발언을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사단법인 중소상공인살리기협회 회장 이정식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 다섯 시 사십 분에 부산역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 왔는데 막상 내려서, 어, 국회의사당을 들어오니까, 어, 손이 좀 시려더라고요. 어, 부산에서는 늘, 어, 느껴볼 수 없는 그런 차가움이었습니다. 어, 이렇듯 저희, 어, 자영업 중소상공인에게는 지역화폐 내년도 국비 예산, 어, 제로라는 부분은 청천벽력의 그런 표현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역화폐는 지역 시민들에게 여러 가지 혜택을 주어서, 어, 지역에 있는 상점가들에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정책입니다. 이 지역화폐가, 어, 여야 정쟁의 대상이 되어서도 안 되고 또 현 정부의, 어, 요 지역화폐에 대한 폐기가 가서는 더더욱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역화폐는 지금, 어, 무너지는 지방에게는, 어, 지방 소멸을 그나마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다. 그래서 지역화폐는 자영업자 상인만을 위한 그런 정책 아니다. 반드시 그렇게 밝히고 싶고요. 어, 지금 현재, 어, 중소상공인 또는 자영업자를 위한 정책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정책이 나왔지만은, 어, 그 효과는 미비하거나 또는 일부 상인만을 위한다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한, 어, 정책은 지역화폐 외에는, 어, 달리 없다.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지역화폐에 대한 기대는, 어, 전 국민뿐 아니고 저희 자영업자에도 상당히 중요한 어떤 표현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는 지역화폐에 대한 새로운 관점으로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어, 정책을 활성화해야 된다.